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 지금 꽃은 끝물이고요. 많은 씨앗을 맺고 있습니다. 이 식물이 냉이 같은 십자가의 두해살이 식물이고요. 냉이의 한 종류입니다. 냉이보다 잎이나 키가 크기 때문에 말냉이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말냉이도 봄철에 나물로 좋고요. 또 맛이 괜찮습니다. 지금은 약재로 쓸 때입니다. 네, 이 말냉이는 지상부와 씨앗을 약재로 쓰는데요. 이 지상부 잎줄기를 석명이라 하고요. 또 이 씨앗을 석명자라고 합니다. 지상부가 이렇게 크게 자랐을 때 베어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약재로서 맛은 달고 매우며 따뜻한 성질입니다. 이 말냉이는 보간, 청간의 효능으로 간에 좋고요. 비뇨기 계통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간을 건강하게 하며 급성 간염을 치료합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요. 방광염, 신장염에 효능이 좋습니다. 또한 목적 종통이라고 해서 눈이 충혈되고 통증이 있으며 눈물이 흐르는 증상 치료에 효과가 있고요. 명목의 작용으로 눈을 밝게 해줍니다. 네, 또한 몸속 요산의 배설을 촉진시키는 작용이 있어서 통풍의 효능이 있고요. 허약해진 원기를 높여주는 이끼, 보기의 효능이 있습니다. 씨앗을 포함해서 말린 전초를 수시로 달여 먹으면 몸을 건강하게 해주고요. 정력을 왕성하게 해주는 강정의 효과가 있습니다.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서 중풍 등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고요. 각종 염증성 질환에 좋습니다. 또한 산후복통, 신경통, 요통 등 통증을 완화하고요. 현기증의 효능이 있고 열을 내리며 해독의 작용이 뛰어납니다. 네, 요즘 이 지상부를 베어 말려서 하루에 20 내지 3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말냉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